안녕하세요. 성호요가입니다. 오늘은 머리가 복잡할 때 하는 요가 진행하겠습니다. 무릎 위에 손등 올려주세요. 호흡하면서 잠시 이완하겠습니다. 기어가는 자세, 발 뒤꿈치 세워서 마시는 숨에 고개랑 가슴 열고 내쉬면서 척추 고개 말고 그대로 아기 자세, 팔꿈치 바닥으로 내리고 하체 가라앉히고 편안하게 이완해주세요. 마시는 숨에 사산가아사나 정수리 바닥, 팔 깍지 껴서 뒤로 넘겨주세요. 내려오고 다시 기어가는 자세에서 down dog으로 가겠습니다. 발 사이 간격 골반 넓이, 손바닥 뻗어서 아랫배 힘줘서 턱 잡아당기고 호흡해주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발 앞으로 에카파다아사나, 마시고 내쉬면서 dolphin 합장해서 머리 내려놓고 왼발은 뒤로 쭉 뻗어서 발등이 바닥으로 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때 상체 긴장 풀어내고 전신을 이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양손 쭉 뻗어서 아랫배 힘줘서 척추를 곧게 세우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자세 유지해주세요.
마시는 숨에 오른손 무릎, 왼손 발바닥으로 올라와서 호흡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은 dolphin 자세에서 고개 숙이고 척추 말아서 유지해 주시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다리 풀어서 다시 down dog으로 호흡 깊게 하면서 반대다리 앞으로 가져와서 접고 오른다리 뒤로 쭉 뻗어서 발등 바닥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말고 이마를 툭 내려놓으세요. 마시면서 올라오고 척추 곧게 세워서 호흡해 보겠습니다. 숙련자분들은 마시면서 손 무릎, 발바닥 대고 자세 깊게 접근하겠습니다. 호흡하면서 호흡이 전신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상체는 곧게 세우고 하체는 긴장 풀어주고 양손 땅바닥 짚고 down dog으로 기어가는 자세, 다시 정수리 바닥 손 뒤로 깍지 껴서 넘겨주세요. 이때 어깨를 풀어내야 되고요. 힘으로 하지 마시고 상체 툭 내려놓고 긴장 풀어내면서 천천히 접근하겠습니다.
호흡하고 아랫배 힘, 목에 긴장 풀어내세요. 부드럽게 호흡하고 호흡이 정수리에서부터 아랫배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돌아와서 아기 자세, 무릎 바닥, 자세 유지해주세요. 올라와서 바즈라아사나, 무릎 꿇고 앉고 가능하신 분들은 비라아사나, 양손 뒤로 합장해서 어깨를 뒤로 아래로 펴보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은 가슴 앞에 합장해서 유지해주세요. 비라아사나는 무릎 사이 붙이고 발 뒤꿈치 벌리고 엄지발가락까지 붙여서 발 뒤꿈치 사이로 엉덩이에 앉는 자세가 비라아사나입니다. 자세 유지하면서 명상 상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천천히 호흡해 볼게요. 마시는 숨에 하나, 둘, 셋, 넷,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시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무릎 위에 손등, 양다리 겹쳐서 앞으로 쭉 뻗고 사바아사나 편안하게 누워볼게요. 양손 바닥 닿을 수 있게끔 엉덩이 아래로 마츠아사나 변형, 팔꿈치 땅바닥에 대서 정수리가 땅에 닿을 수 있도록 가슴을 확장하고 아랫배 힘, 양다리 사이는 붙이고 목과 가슴을 깊게 열어주세요. 엉덩이가 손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이용해가지고 가슴을 더욱더 확장할 때 아랫배 힘 주고 목의 긴장 풀어내고 정수리 정확하게 바닥, 가슴은 더욱더 곡선으로 호흡해 주시고요. 초보자분들은 내려오시고 숙련자분들은 조금 더 자세 유지해 볼게요. 호흡하면서 발끝부터 정수리 끝까지 에너지 흐름이 이어질 수 있도록, 뻗어나갈 수 있도록 가슴 확장하고 내려오겠습니다. 손 풀어내서 다리 좀 더 벌리고 사바아사나 송장 자세에 들어가겠습니다. 눈 감고 몸에 겹치는 부분 없게끔 전신을 쫙 펴서 이완하겠습니다. 얼굴 근육 풀어주시고요. 복부의 긴장 풀어주시고요. 이번엔 발가락 끝부터 하체, 상체, 정수리까지 전신으로 호흡할 수 있도록 전신에 긴장이 들어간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면서 호흡하고 눈을 감고 느껴보겠습니다. 가이드 없이 사바아사나 상태에 돌입하겠습니다.
왼쪽으로 돌아 누워서 손 포개어서 볼에다 갖다 대고 잠시 이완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